남편을 위한 기도문 11일. 남편이 피곤을 느끼지 않고 새 힘 솟게 하소서. 우리는 실패하고 난 뒤에야 일하시는 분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안다. 제임스 보이스. 능력과 힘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남편이 주님께서 주신 능력과 힘을 온전히 발휘하게 하옵소서. 장애물 때문에 전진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앞길을 열어주옵소서. 피곤이나 낙심, 스트레스는 주님의 권세로 날려주시고 남편이 주님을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약한 손을 강하게 하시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함으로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남편에게 기쁨과 감사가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지칠 때에는 감사함으로 쉬어가고 좋은 결과물을 얻었을 때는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을 돌릴 수 있는 남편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라는 고백을 날마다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주님, 남편이 너무 많은 욕심으로 지치지 않도록 하소서. 작든 크든 주신 것에 자족하여 마음을 주셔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지나친 무리를 하지 않도록 항상 깨우쳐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부와 귀가 주님께로 말미암았으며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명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2일. 남편을 갈등으로부터 미리 보호해 주소서. 우리에게 삶을 위한 공식이나 안내 책자는 없다. 오직 예수님만 있을 뿐이다. 댄 바우만. 우리의 생사 회복을 주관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주님, 오직 주님께서 주신 평안만이 영원한 참 평안임을 믿습니다. 그 평안을 우리 남편이 소유하여 호수와 같은 잔잔한 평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남편의 마음이 번잡스러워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불필요한 걱정이나 고민에 빠지지 않고 전 인생을 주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뿌리가 확고한 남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남편이 분쟁이나 다툼에 말려들지 않도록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어느 곳에서든지 편을 나누는 일의 중심에 남편이 있지 않도록 도우시며 화해의 도구로 남편을 사용하여 주소서. 남편이 마음의 근심으로 심령이 상하는 일이 없게 하시며 즐거움으로 얼굴이 빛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라 하셨사오니 남편이 신앙을 위해서라면 절대 타협하지 않고 어떤 두려움이 찾아올지라도 담대하게 믿음의 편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게 하옵소서. 평강과 화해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3일 남편의 피할 반석과 요새가 되어 주소서. 믿음이란 그분의 은혜를 받으려고 팔을 뻗는 것이다. 조시 맥도웰. 우리를 지키며 보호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 남편이 어린아이와 같이 아버지 되시는 주님께 자신을 의탁하게 하옵소서. 스스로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늘 명심하게 하소서. 남편의 가장 안전한 요새가 되어주시는 주님, 남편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며 약속하신 말씀의 반석 위에 집을 짓게 하소서. 그로 인하여 남편의 발걸음이 견고하게 하시며 결코 무너지지 않는 삶이 되게 하소서. 어떤 억울한 사정이 생겨도 끌어올려 주셔서 바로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요새 밖으로 한 걸음도 나가지 않는 남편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그늘 아래에 있는 남편에게 물과 양식이 끊어지지 않게 공급해 주시며 이 세상의 어느 누구보다도 넘치는 복으로 채워주소서. 주님이 인도하신 반석에서 꿀과 기름을 빨게 하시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든든한 반석과 요새를 제공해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진실하게 나아가는 우리 남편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4일. 남편에게 건강과 치유를 허락하소서. 절망과는 되도록 멀리, 행복과는 되도록 가까이. 그게 건강하게 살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다. 키에르 케고르. 우리의 육체를 주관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님, 남편에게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의 지금 건강 상태를 가장 잘 아시오니 지금의 상황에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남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남편에게 세상의 많은 질병과 사고로 인한 육체의 고통이 다가오지 않게 하옵소서. 병을 일으키는 세균의 침입을 막아주시고 스트레스나 잘못된 음식 습관으로 인하여 얻을 수 있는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기치 않은 사고가 남편에게 닥치지 않게 하시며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손가락 끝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남편을 철통같이 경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세포 하나하나 모든 장기들을 매일 살펴주셔서 정상적으로 작동되도록 만져주소서. 주님, 지금 남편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넣어주시고 무엇 무엇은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의사조차 다 알 수 없는 생명의 신비를 오직 하나님만 아시오니 능력과 치유의 오른팔을 사용하시어 남편이 어느 부분이 이전보다 더욱 강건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마음속에 지키면 육체도 건강해진다 하셨사오니 주님, 남편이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건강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5일. 남편이 후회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소서. 최고의 회개란 과거의 죄를 청산하고 똑바로 행동하는 것이다. 윌리엄 제임스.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남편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소서. 지금 생활이 만족스럽다면 누구를 위한 만족인지 되돌아보고 주님께서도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남편이 행여 게을러서 시기와 때를 놓치거나 이래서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결단하지 못하고 끌려가는 일이 없게 하소서. 용서할 일은 한시라도 빨리 용서하여 마음의 짐을 떨쳐버리게 하시며 받아들여야 할 사람이나 일이 있다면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결단력이 있게 하소서. 이 모든 일에 사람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내리는 결정이 되도록 남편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뒤돌아보면 자신도 마음 아파할 수 있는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길을 막는 일을 하지 않도록 도우시며 오히려 다른 이들의 삶을 도와서 꿈을 이룰 수 있는 다리의 역할을 하는 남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남편의 인생의 계획 속에 이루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길을 열어주옵소서. 그러나 욕심이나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먼저 기도하는 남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1일부터 15일까지 기도였습니다. 남자의 심리. 남자는 인정받지 못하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인정받지 못한 그 행동을 반복한다. 남자의 내면에는 인정받고 사랑받을 때까지 그 행동을 반복해야 한다는 강박 심리가 자리 잡고 있다. 존 그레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